어딜 가나 wanna touch me. Look, 이게 내 원래 swag. 불만 있는 애들은 물이나 줘도 돼. 자, 옳지, 그래, 옳지. 스케일이 달라, you can touch me. 들어봤지, 친구 맞자 나를 시기에.
Bye. I know.
나만 혼자 여기에 매일같이 난 도마 위에.
I know.
씹어 나 웃어준대. I don't care, 전혀 상관 안 해.
안 해.
I'm okay, 내 자린 여전해.
여전해.
시기 질투 더는 곤란해.
I know.
사실 조금 위험해.
No, no, 난 나.
Hey, 이렇게 저렇게 상관없이. 너는 너 나는 나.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.
이게 다
내가 잘 나가서 그렇지 뭐.
뭐?
내가 예뻐서 그렇지 뭐.
뭐?
다 부러워서 그래요. Baby I'm bad all day. 내가 잘 나가서 그렇지 뭐. 내가 예뻐서 그렇지 뭐. 다 베풀어서 그래요.
가자! 야!
그래 옳지. You can touch me.
똑바로 안 해?
Don't touch me. 자 옳지. 그래 옳지. You can touch me. Don't touch me.
자, 야, 똑바로 해라.
Touch me. Don't touch me. 자 옳지. 그래 옳지. You can touch me. Don't touch me.
네가 잘 나가서 그래.